싱거우시긴.
접니까? 누굽니까?
저 전계완 대표 먼저 하시겠다는데 먼저.
예, 그 호남 민심이 하루 이틀 만에 뭐 10% 빠졌다고 만약 조사 결과가 나왔다면 호남 사람 정말 물러보는 거죠. 대한민국 여론조사 기관이요. 저는 견고하게 일단 새로운 정치를 지향하는 국민의당의 지지율이 있다고 보고요.
예, 예.
다른 기관에서도 조사한 내용 봐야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컨벤션 효과, 즉 문재인 대표가 사퇴하기 할 것이라는 예고를 하고 김종인 전 수석을 영입하면서 생겼던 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판세를 뒤집었다고 하지만 그걸 가지고 호남 민심이 하루 이틀 만에 10%포인트 빠졌다.
예. 아, 그게 일종의 컨벤션 효과다. 네. 뭐 어쨌든 예, 예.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지금 상태에서 어쨌든 컨벤션 효과를 더불어민주당도 보고 있는데 지금 명절 전후가 되면 결국 그 시점에 어느 정당이 이제 치고 갈 것이냐 이런 것들은 그 시점에 저는 결판이 난다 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저는 한상진 위원장님의 학문적 견해 이런 거 저는 뭐 존경하고 있지만 지금 정치 초년생처럼 보이는 저런 모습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예. 예.
당신의 소신과 관련이 있다고 하더라도 정치판에서 저런 말을 할 때는 저 정당을 지지하거나 기대하는 정당에 대해서 정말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예. 예. 지지자들에 대해서 예.
그리고 사실 우리가 정치하시는 분들 뭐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저는 좀 나오시는 모습도 안철수 의원이든 어느 당에서 당을 대표하는 인물 같으면 좀 스마트 버전으로 만들고 새로운 정치를 하는 것처럼 만들고 그렇게 해서 뭔가 저분이 좀 웅장하게 등장하면서 뭔가 큰 비전을 내세우도록 하는 그런 코디네이터도 매우 중요하다.
예. 예. 네. 예, 예.
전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분이 갖고 있는 삶의 연륜에만 모든 것을 맡기고 있는 것은 아니냐.
예. 네, 네.
참 좋은 분 저렇게 쓰고 있다는 건 너무 안타깝다.
좋은 지적이시네요. 예.
좀 당내에 있는 사람들 좀 정신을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황태수 평론가님.
예?
저 좋은 지적이세요.
네. 뭐라고 썼죠? 아, 예, 지지율은 저 보면 설 연휴 아까 저 말씀드렸잖아요.
지지율은 어떻게? 네, 네.
설 연휴 지나면 그래요, 보면.